네, 안녕하세요. 십덕 찍구의 찍구입니다. 오늘 천삼백이십일 번째 영상이요. 오랜만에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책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택배가 두 개가 왔거든요. 택배가 두 개냐면요, 하나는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 일본판이고요. 또 하나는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 일본판입니다. 왜 택배가 각각 두 개냐면요, 제가 원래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 일본판만 구매를 했었다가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 일본판을 어, 판매하는 곳, 그러니까 구매하는 곳을 모르고 있었다가 이렇게 보다가 이게 팔고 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뒤늦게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두 개가 된 겁니다. 그러면 자세히 보러 가시죠. 자, 그러면 택배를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와, 뜯기 진짜 쉽네요. 다행히도. 자, 이렇게 책 두 권이 있습니다. 오, 완전 멋있는데요? 와, 완전 예쁘다. 와, 대박인데요? 잘 산 것 같아요. 와, 진짜 잘 샀다. 어, 그러면 잠시만요. 화질이 잘 안 나와서. 그러면 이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세히 봅시다. 이렇게 책이 있는데요. 완전 대박이죠. 완전 예뻐요. 자, 그러면 먼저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 일본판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와우, 표지가 진짜 예쁘다. 이 표지가 올마이트 있죠? 올마이트가 각성, 그러니까 능력을 잃고 나서 뭔가 흑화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요. 완전 멋있는 것 같아요. 비닐 뜨기 앞서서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 일본판의 가격은요, 구매한 가격은 오천백사십 원이고요. 배송비는 이천오백 원. 그래서 총 합해서 칠천육백사십 원에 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비닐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힘들다. 비닐 뜯는 게. 하, 이러다가 책 망가지겠는데요. 조심히 뜯어야 돼요. 책이 망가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뜯어야 돼요. 근데 너무 힘들게 만든 거 아니에요? 이거 어떻게 뜯으라고 하는 거예요? 그쵸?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지만 너무 잘 안 뜯어지는 것 같아요. 뜯어져라! 이빨로 해볼까요?
뜯어져라. 제발 뜯어져. 뜯어지라고. 어. 아휴, 왜 안 뜯어지는 거야? 뜯어져야지. 뜯어져야죠. 그쵸 여러분들? 왜 안 뜯어지게 만든 거야? 이러다 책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 어, 뜯어졌다. 오, 다행히 뜯었다. 뜯어졌어요. 오, 뜯어졌다. 뜯어졌어. 뜯어졌다. 뜯어졌어. 이제 뜯어졌으니까 비닐 벗겨봅시다. 조심하게 벗겨보고요. 이제 비닐 완전히 뜯었고요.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. 어? 여기 뭐지? 이거 뭐예요? 뭐가 묻은 거 아니에요? 묻은 건가? 한번 닦아볼까요? 침으로. 이게 묻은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생겼나봐요. 침으로 지워도 안 지워지네요. 자, 그러면 표지를 보기에 앞서서 광고지 같은 거 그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뭐지? 뭐가 있지? 이건 뭘까요? 음, 아, 이게 칠기 방영이랑 그 다음에 극장판 그거를 소개해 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자세히 보자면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칠기랑 그 다음에 네 번째 극장판을 말해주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보면 왼쪽에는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칠기 나타내는 거고 오른쪽은 극장판을 나타내는 거죠. 그러니까 네 번째 극장판이죠. 네 번째 극장판. 이렇게 보시면. 그러면 이제 책을 보도록 할게요. 책 표지를 봅시다. 이렇게 보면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이라고 적혀있고, 그리고 캐릭터는 올마이트, 그러니까 올마이트가 능력을 잃고 흑화한 그런 모습의 이미지가 돼 있네요. 와, 완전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다음 옆면, 또 옆면, 위에, 아래. 그리고 뒤에 보냐면요. 어? 이 누구지? 아, 바쿠고, 바쿠고가 있네요. 뒤에 보면. 자, 뒤에 보자면 이렇게 바쿠고가 있습니다. 와, 완전 멋있는데요, 바쿠고. 와, 잘 나왔다. 자, 그러면 책을 자세히 보기 앞서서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못 보여드려요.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은 분들은 직접 찾아서 보신 걸 추천드려요. 그러면 책을 봅시다. 어떤 걸 보여드릴까요? 음, 이건 좀 아닌 것 같고, 이것도 아니고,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지? 와, 대박이다. 완전 멋있는데, 와. 오, 대박. 저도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지만 저작권 때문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. 스포가 될까봐 너무 아쉽습니다.
어, 그치. 그치, 이거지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음, 아까 그 본 거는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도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못 보여드리고요. 어? 광고지 같은 게 있네요. 뭐야 이거? 광고지 같은 게 있어. 다른 애니메이션들의 뭐 광고지 같은데요, 뭔가. 그런 게 하나가 있네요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이네요. 그리고 어? 뭐지 이건? 뭐 일본어가 적혀있는 뭔가 이상한 종이 하나가 있는데요. 어? 이거 잘 안 보이실라나? 이렇게 하면 보이실라나? 아니야, 이렇게 하면 보이겠다. 아니야, 이렇게 하면 보일 거야. 이렇게 하면, 그치? 그치, 보일 거야 아마. 네, 이렇게 있고요. 다음에 보여드릴 게 뭐가 있지? 스포 때문에, 그러니까 저작권 때문에 다 못 보여드린 점 너무 아쉽네요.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아쉽습니다. 음, 어떤 장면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야? 음, 이 장면은 아니고, 음, 이거를 보여드리자면 올마이트가 능력 없는데도 싸우는 모습 이렇게 있네요. 와, 대박이야. 완전 대박입니다. 능력 없는데 많이 당하고 있어요 지금. 그 다음에 또 보여줄 게 있나 없나 봅시다. 음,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나? 음, 이것도 아니고. 진짜 뭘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스포가 안 되거나 저작권이 안 걸리려면 어떤 걸 보여줄지 모르겠다. 이거, 어? 뭐야? 오랜만에 얘가 등장을 하는데요? 그러니까 그 삼 기였나 사 기였나 오 기였나 거기서 나왔던 그 죽었던 그 선생님이 다시 등장하네요. 이렇게 등장합니다. 이 캐릭터의 이름이 뭐였죠? 누구였더라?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이렇게 등장하네요. 왜 갑자기 등장하는지 모르겠는데 등장을 하네요. 자, 그리고 또 보여줄 게 있나 한번 봅시다. 어떤 걸 보여주지? 딱히 보여줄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다 보여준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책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 거냐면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 일본판입니다. 이렇게 책이 생겼습니다. 책을 보자면 완전 예쁜데요. 핑크핑크하고 완전 예뻐. 이게 왜 핑크색이냐면요, 봄을 맞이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디자인을 봄을 상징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가격이 얼마냐면요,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 일본판의 가격은 오천이백 원이고 배송비는 이천오백 원. 그래서 가격이 총 합해서 칠천칠백 원입니다. 그러면 이제 책의 비닐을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왜 이렇게 안 뜯어? 너무 힘들게 뜯어지는데요. 왜 안 뜯어지지? 뜯어져라! 뜯어져! 왜 안 뜯어지는 거야? 뜯어져라. 와, 드디어 떼졌네요. 드디어. 드디어 뜯어졌어요. 너무 힘들게 뜯어진 것 같아요. 너무 힘들게 뜯어지는 것 같아. 요구르트 맛있어요. 왜 안 뜯어져?
I run game now.
왜 이렇게 힘들게 뜯어지는 거야? 빨리 뜯어져라.
Everything's gonna be okay, alright.
왜 안 빠져? 책이 안 빠지는데 비닐에?
You see the way I work.
빠져라. 빠져져.
What you got?
왜 비닐을 뜯어졌는데 왜 책은 안 빠져? 빠져야지. 빠져라.
No getting
빠지라고. 왜 안 빠질까요?
like
빠져라, 빠져라, 빠져라. 제발 빠져라, 빠져라.
present.
드디어 빠졌네요, 책이. 자, 그러면 이제 자세히 봅시다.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떻게 돼 있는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광고지 같은 종이라 해야 되나? 어쨌든 그걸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음, 뭐가 있더라 여기에. 음, 이것도, 어, 그렇지. 어, 이런 게 있네요. 뭔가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칠 기랑 사십 권 관련된 종이가 있네요. 이렇게 보자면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칠 기, 그 다음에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 이렇게 있네요.
Look at how things change. You know it's been a long time. Every day I wanna feel with new win. I share some what good.
그러면 이제 책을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. 오, 예쁘다. 오, 멋있다. 이렇게 보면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이라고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에 표지는 핑크빛으로 되어 있네요. 왜 핑크색이냐면 지금 봄이잖아요. 봄이어가지고 그걸 맞춰서 핑크빛하게 표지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들이 있고요. 캐릭터들을 보면 완전 예쁘고 멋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는데요. 미도리야, 쭈이, 우라라카. 근데 얘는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어쨌든 이렇게 표지가 있고요. 와, 완전 예쁘다. 보면 볼수록 완전 예쁜 것 같아요. 와, 잘 만들었다 진짜. 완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에, 아래, 옆면, 옆면, 뒤에 이렇게 있네요. 옆면에는 뭐 선배, 선생님, 꼬마애, 그 다음에 바쿠고, 그리고 토도로키 쇼토 이렇게 있네요. 거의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뒤에 보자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책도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는 못 보여드려요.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은 분들은 직접 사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이제 뭐뭐 있는지 책을 봅시다. 오, 뭔가 이런 게 있네. 오, 뭔가 캐릭터들 소개하는 그런 것도 있네요. 오, 멋있다. 오, 대박이야. 오, 좋은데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보여줄게. 뭐가 있더라. 뭐가 있더라. 이거였나? 아니었나? 모르겠네요. 끝까지 보면 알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봅시다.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계속 봅시다. 계속. 어, 여기에도 광고 같은 종이가 있네요. 광고지. 광고지 같은 게 있고, 다음에 뭐가 있는지 계속 볼까요? 음, 어, 이것도 있고, 어, 그치, 이것도 있고, 저것도 있고. 오, 근데 거의 외전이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건 없네요. 외전이라서 그런지 특별한 건 없고, 음, 어떤 거지? 이건가? 응, 아니고. 저거? 응, 아니고요. 그리고 어떤 건지 봅시다. 계속해서 봅시다. 같이 봅시다. 계속 봅시다. 빨리 봅시다. 오, 진짜 보여줄 게 딱히 없는데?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랜만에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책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진짜 만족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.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사십 권과 나의히어로 아카데미아 팀업미션 육 권을 소개해봤는데요. 만족스러웁니다. 진짜로 잘 산 것 같아요. 만족스럽고 후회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빨리 한국판도 출시했으면 좋겠습니다. 빨리 한국판도 출시하면 구매한 다음에 리뷰도 해볼 거예요. 빨리 출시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방송이 재밌었거나 방송이 즐거웠다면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꼭 보시고 다음 영상 만나요. 바이바이 바이바이.